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테란이랑 싸우라.
열받게 하지 마라.
이건 영 탐탁지 않은데.
반드시 한다.
영 나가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가라.
안 좋은 일인가요?
열받게 하지 마라.
뭔 일 있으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그러면
무슨 일이 있는데요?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당장 뛰어가라.
걱정 들어매시.
바보는 약.
에이, 깜짝이야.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라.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바보는
뭔 일 있으십니까?
지켜봐라.
이동. 하고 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열받게 하지 마라.
듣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부끄러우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접수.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이 업그레이드가
무슨 일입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들었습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라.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적과 교전 중. 광물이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뭐지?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녀.
좋습니다.
거기에 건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을 감사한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부끄러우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악마가 되려고 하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들었습니다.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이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에이, 깜짝이야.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완료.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가고 말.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뭘 도와드릴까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뭔 일이?
열받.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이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가서 도와줘.
더 있어야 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나, 열받게 하지 마라.
있으십니까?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용소가 붕괴됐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열차는 파괴되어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네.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죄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두 다 굴복하리라. 죽어라! 죽어라!
이동.
동맹이 공격받고 완료. 가서 도와줘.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신 똑바로 차려.
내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마음에 드는군.
동맹이 전투 중이야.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듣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탐지가 필요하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법자가 전장을 떠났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점에서 찾아보는 게 좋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방해나 하지 마라.
악령이 나타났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테라진은 숨겨두고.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거기엔 건설 못해.
지원 병력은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이 형님 마음에 딱 드는 일이군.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간다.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고 즐길
반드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준비가 되었지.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반드시 한다.
뭘 도와드릴까요? 홀쭉이 나가신다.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좋습니다.
한다면
무슨 일입니까? 목소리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 당장 튀어와.
부끄러우십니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알아들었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당장 뛰어와. 반드시 한다.
계속하세요.
그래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발리우스가 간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뭔 일이?
난 나쁜 남자야.
업그레이드 끝.
분노를 깨워라. 시작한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동맹 기지가 위험해.
감염이 두 배면
열받게
동맹이 지금
힘도
하지 마라.
공격받고 있어.
두 배지. 안 그래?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 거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이 형님 마음에 딱 드는 일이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거기에 건설 못해.
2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반드시 한다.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줄까?
가서 도와줘.
형님이라고 불러주면서
듣고 있습니다.
거기에 건설 못해.
난 나쁜 남자야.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에 공격을 집중해라.
모두가 굴복하리라.
한다면 한다. 뚫어버리겠는데.
공격받고 있어.
뭘 도와드릴?
하늘에서 죽음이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물론이지. 당장 뛰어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마
발리우스가 더는 공격을 견딜 수 없다. 이 혼종을 너에게 맡기마. 그래, 저 반역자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짓밟아야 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우리의 아카이브를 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해냈구나, 사령관. 혼종의 위협이 제거되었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전진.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적과 마주쳤습니다.
부끄러우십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당장 뛰어와.
목소리가
분노를 깨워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한다면 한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난 나쁜 남자야.
야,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뭔 일 있으십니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놈으로 달고 다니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알아듣.
그래서 내가 온
사신이 분노를 깨워라.
난 나.
누굴 처리?
전진.
뭘 도와드릴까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당장 뛰어와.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듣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놀랄 것 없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그냥 일시적인 거니.
어마무시한
중요한 일인가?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채널 이상.
깨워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알렉산더 다시 태어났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시간 낭비하지 마.
통신 상태 이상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수용소를 파괴했다. 곤종 목표 확인.
이 길이야. 갈 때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법.